캐논 R62 사용법 안내. 구성품 및 버튼 안내. 구성품은 가방, 카메라, 배터리, USB 케이블, 충전 어댑터, 전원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후면에는 녹화 버튼이 있습니다. 우측면에는 충전 단자와 렌즈 커버 버튼이 있습니다. 좌측면에는 다시 보기 버튼과 USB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줌인, 줌아웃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배터리 탈착 버튼이 있습니다. 촬영 준비. 배터리는 화살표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끼워 장착합니다. 우측 앞부분에 있는 버튼으로 렌즈 커버를 엽니다. 좌측면에 있는 터치식 모니터를 열면 전원이 켜지고 편한 방향으로 돌려서 세팅합니다. 모니터 좌측면에 있는 버튼을 터치해 오토로 설정합니다. 모니터 좌상단의 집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고 기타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공구 모양을 터치하고 스크롤을 내려 초기화 메뉴를 터치합니다. 카메라의 내장 메모리를 초기화시킵니다. 완료되면 X를 터치해 촬영 모드로 돌아옵니다. 촬영 방법 및 녹화. 상단 버튼으로 줌인과 줌아웃을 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강도에 따라서 줌이 되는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후면의 빨간 녹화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시작됩니다. 녹화 중에는 후면의 어세스에 불이 깜빡입니다. 이후 버튼을 다시 누르면 녹화가 정지됩니다. 촬영 내용 확인 및 충전. 촬영한 내용의 확인은 좌측면의 리플레이 버튼을 눌러 다시 보기 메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은 클립은 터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이 완료된 후 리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촬영 모드로 돌아옵니다. USB 케이블을 USB 단자에 연결한 후 컴퓨터와 연결하면 저장된 파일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전원 케이블을 우측면 후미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오류 해결. 화면이 검정색이에요. 렌즈 커버가 열려 있는지 확인합니다. 심플 팁! 삼각대는 케이스와 삼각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각대를 펼치고 가운데에 나사를 조여줍니다. 삼각대의 헤드에서 플레이트를 분리해 카메라 하단에 단단히 고정합니다. 플레이트를 삼각대 헤드에 결합시킨 후 레버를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삼각대는 하단과 중단에 걸쳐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높이에 위치시키고 수평계를 보며 수평으로 만들고 고정합니다. 이상 캐논 R62 사용법 안내였습니다.